오늘 본문을 보시면 죽음을 각오한 이 바울을 향해서 반복되는 권면 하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로에서도 가이사랴에서도 바울은 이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라는 성도들의 권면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위해 결박당하는 것도, 예수를 위해 죽는 것도 나는 이미 각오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성도들의 권면을 모두 거절해버립니다. 예수 때문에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야 한다는 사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싸움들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고백했습니다. 바울이 마음을 견고히 하고 새롭게 해야 할 그런 어려운 상황들, 발목을 붙잡는 상황들, 그러한 상황들이 바울에게 끊임없이 찾아왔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어려운 상황들, 우리의 이 신앙의 걸음을 붙잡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울이 끊임없이 고백했던 것처럼, 아니다. 나는 예수를 위해서 살아갈 마음의 각오가 되어 있다. 나는 예수를 위해서 고난당할 각오가 되어 있다. 심지어 나는 예수를 위해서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 이런 고백을 동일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이 지점이 아니라 거리입니다. 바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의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겠다. 나의 달려갈 길. 결국 신앙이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표 지점까지 가야 할 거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잡힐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끌려가서 죽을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붙잡히는 사건, 그 붙잡히는 지점, 그리고 로마에 끌려가서 순교하는 사건, 그 순교하는 그 지점, 그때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모든 과정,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하는 그 모든 과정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과정 가운데 극적인 사건이 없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과정 가운데 이 영웅적인 사건이 없다 하더라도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 길을 걸어가면 생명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그래서 자질구레한 싸움입니다. 식당에 가서 기도하고 밥 먹을까 말까, 내 차 앞에 갑자기 끼어들어 그래서 이 쌍욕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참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사소한 승리, 이러한 사소한 승리들이 모여서 최후 승리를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이 아무리 길고 험하다 할지라도 꿋꿋하게 걸어가시는, 그래서 최후 승리의 자리에 모두가 함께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